제 거로 먼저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되게 별로네.
아직 나온 거. 어,
왜 까맣냐?
버퍼링인 줄 알았어요.
아니,
아, 저게 뜬 거예요? 아,
아, 뜬 거냐고요?
예뻐요. 엄청.
예쁘죠?
네. <laughs>
아니 이거 누가 그냥 저 어두운 데서 후레쉬 경비 아저씨가 후레쉬 비춘 그 후레쉬 같은. 넌 안 된대요.
아, 기대된다. <laughs> 뭐라고.
아, 그러니까 이거 괜히 야, 예쁘다.
되게 우와!
와우.
오,
우와!
왜 나는 후레쉬야?
어.
와, 예쁘네요.
<laughs>
한번 다시 해볼래. 이상한데?
후레쉬.
11월 3일. 아, 뭐야.
아니,
아, 뭔데 이거.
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예뻐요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이런 느낌.
뭐냐고 이거.
아, 저 그리기도 쉽겠는데요?
뭔데 이거. 뭔데 이거. 뭐냐고 이거.